안녕하십니까, 양씨입니다. 모델3 시승 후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공홈에서 시승을 신청한 후 전화로 일정을 잡았습니다. 약속한 날에 테슬라 센터에 도착하여 운전면허증을 확인한 후 직원과 함께 모델3를 20분에서 30분 정도 탑승했습니다.
냥냥.
첫 번째로 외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델3 외관에서 짚어봐야 할 부분은 앞부분과 뒷부분입니다. 앞부분을 보시면 동글동글한 깨구리 감성, 포르쉐 파나메라 하위 호환 느낌이 납니다. 뒷부분은 빵빵하게 깔끔한 모습, 전체적으로 심플하게 곡선으로 이어져 있고 섹시한 라인을 가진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냥냥.
두 번째로 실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자 착석감은 푹신푹신하고 든든한 소파를 앉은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차 가운데를 보시면 스마트폰 두 대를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는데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유용하게 쓰일 듯 합니다. 운전대와 가운데 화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대는 좌우 회전이 무게감이 있어서 쫀쫀하고 무거운 느낌. 운전에 필요한 모든 작동은 가운데 화면 터치를 통해 가능하고 운전할 때에는 음성인식으로 조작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음성인식이 반드시 잘 돼야 하는데 테스트해본 결과 목소리를 상당히 잘 인식했습니다. 실내 음향은 바깥 소리도 잘 막아주고 음량도 빵빵해서 좋았습니다. 가운데 화면을 통해 원하는 좌석 위치에 음량이 갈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는 점이 특이했습니다.
냥냥.
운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 주행 모드는 핸들 옆 오른쪽 레버를 통해 드라이브, 파킹, 후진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주행의 특징인 회생제동 방식 덕분에 one pedal driving이 가능했습니다. 엑셀 페달로 속도를 올리고 감속하는 순간 발을 떼면 묵직하게 브레이크를 잘 잡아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발을 급하게 떼어 차가 급제동을 하여 당황했지만 주행이 익숙해지니 가속하고 앞에 차가 보이면 발을 슬슬 떼면서 속도를 줄이고 차가 완전히 가까이 있을 때 페달에 발을 떼면 딱 멈췄습니다. 따라서 시내 주행 시 엑셀 페달만으로 속도를 내고 멈출 수 있어 너무 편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토파일럿은 핸들 옆 오른쪽 레버를 두 번 딱딱 내리면 작동합니다. 처음에 오토파일럿이 작동하고 차가 스스로 차간거리를 유지하고 속도를 조절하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오토파일럿 상태에서 우측 깜빡이나 좌측 깜빡이를 키면 알아서 차선 변경을 해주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사람이 운전하는 것만큼 빠르게 주변 사물을 인지하여 차간거리, 속도를 조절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내 주행 시 one pedal driving으로 운전하고 차가 막히거나 고속도로 주행 시 오토파일럿을 켜고 운전하면 운전할 때 소모되는 에너지를 정말 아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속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차의 가속감은 미쳤습니다. 긴 도로에서 30km로 달리다가 페달을 2초에서 3초간 쭉 밟았더니 거의 100km로 도달했는데 마치 놀이기구나 로켓을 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가속감은 모델3 운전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냥냥.
여러분들도 모델3 시승하여 이 차의 매력을 느껴보시길 바라고, 저도 모델3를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의욕적으로 살아보고자 합니다. 모두들 태, 맨.